여러분은 같은 말을 해도 유독 집중이 되고 믿음이 가는 사람을 보신 적이 있나요? 이들은 신기하게도 입만 열면 주목받고 인간관계도 상당히 좋으며 특히 회사에서도 함께 일하고 싶은 사람으로 평가받습니다. 회의에서 많은 말을 하지 않아도 답답했던 분위기를 바꾸는 사람, 술자리나 모임에서 어떤 주제를 얘기해도 사람들의 관심을 끄는 사람, 이런 사람들은 타고난 것일까요? 이들에게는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입만 열면 주목받는 사람들의 말습관 일곱 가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단순하게 말한다. 입만 열면 사람들이 집중하고 많은 사람들의 주목을 이끌어내는 사람은 생각외로 많은 말을 하지 않는다. 그들은 많은 사람들이 주목하는 중심에 서지만 생각보다 굉장히 적은 말로 사람들을 휘어잡는다. 그들이 지닌 능력은 바로 하고자 하는 말을 명확하고 간결하게 표현하는 것이다. 복잡하지 않은 말로 자신의 생각을 전달하고 더욱이 소통의 질을 높인다. 인간관계에서 아주 쉬운 방법으로 자신의 의견을 분명하고 간단하게 전달하는 사람들의 매력은 상당하다. 우리는 종종 복잡하고 어려운 언어를 사용함으로써 자신의 지식이나 능력을 과시하고자 한다. 하지만 실제로 우리의 뇌는 간단하고 명확한 정보를 더 좋아한다. 복잡한 내용보다는 간결하고 핵심적인 메시지가 훨씬 더 잘 기억에 남으며 이해하기도 쉽다는 것이다. 그런 이유로 말이 길어지면 집중력이 흐트러지고 무슨 말을 하는지 좀처럼 이해할 수가 없다. 따라서 효과적인 소통을 위해서는 자신이 전달하고 싶은 중요한 내용만을 추려내야 한다. 이는 다른 사람들에게는 명확한 이해를, 자기 자신에게는 주목을 이끄는 행동이다. 이러한 말 습관은 감정적인 측면에서도 중요하다. 짧고 간결한 메시지는 듣는 이로 하여금 즉각적인 반응을 유발한다. 사람들이 길게 말을 풀어가며 여러 문장으로 이야기하는 것을 간결하게 요약할 수 있을 때 메시지의 전달력은 배가 된다. 셰익스피어는 실제로 이렇게 말했다. 간결함이 영혼의 지혜다. 이 말은 인간관계 속 대화에서도 그대로 적용된다. 간결하게 말한다는 것은 자신의 생각을 정리하고 불필요한 것을 걷어내며 핵심만을 남겨 전달하는 능력을 의미한다. 때로는 말이 짧고 간결하면 버릇없어 보일까 걱정하는 사람이 있지만 실제로 이는 상대방에게 존중을 표하는 행동으로 굉장히 예의 바른 사람들의 태도이다. 자신의 생각을 명확하게 전달하고 짧은 시간 동안만 얘기하는 것은 상대방이 불필요하게 시간을 쓰는 것을 막고 이해하느라 노력할 필요가 없게 만들어준다. 이것은 단순히 짧게 말하는 것과는 다르다. 단답으로 말하라는 것이 아닌 얼마든지 짧게 말할 수 있는 말을 애써 길게 만들지 말라는 뜻이다. 적은 양의 말로도 정확하고 명확한 메시지를 전달하면 그것만으로도 매력있고 말 잘하는 사람이 되는 것이다. 말만 해도 집중받고 매력적으로 보이고 싶다면 간결함과 명확함을 추구하라. 이는 상대방에게도 기억에 남는 말이 되고 자기 자신을 확실히 각인시킬 수 있다. 두 번째, 상황에 맞는 침묵을 이용한다. 입만 열면 주목받고 매력적으로 말하는 이들은 아무 때나 말하지 않는다. 이들은 말할 때와 침묵할 때를 정확히 구분한다. 때로는 말을 아끼며 침묵을 선택함으로써 상황을 자신의 편으로 만들 줄 안다. 침묵은 단순히 말을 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의 말에 귀 기울이고 상황을 파악하며 적절한 순간을 기다리는 과정이다. 이런 침묵 속에서 사람들은 자신의 생각을 정리하고 더 나은 말을 할 수 있게 만들어준다. 상황에 맞는 침묵은 그 자체로 하나의 강력한 메시지가 될 수 있다. 사람들이 자신의 주장이나 의견을 나열할 때 침묵을 유지함으로써 분위기를 전환시키고 더 좋은 의견을 낼 수 있게 해준다. 게다가 여러 사람들 간의 상반된 의견에 대해 신중하게 생각할 시간을 가질 수 있고 그들의 의견을 종합하여 결론을 지을 수도 있다. 또한 이런 침묵은 자신의 말에 무게를 실어주며 더 큰 영향력을 발휘하게 만든다. 때로는 아무 말도 하지 않음으로써 더 큰 의미를 전달할 수 있으며 인정받는 사람이 되게 해준다. 물론 상황에 맞는 침묵을 활용하는 것은 쉽지 않다. 적절한 침묵의 타이밍을 찾기 위해선 많은 관찰과 연습이 필요하다. 대화 중 상대방의 반응, 분위기, 감정의 변화를 세심하게 살펴야 한다. 이를 통해 대화의 흐름을 읽고 언제 말을 시작하고 언제 침묵을 지켜야 할지 결정할 수 있다. 또한 침묵은 협상이나 논쟁에서 특히 유용하다. 침묵을 통해 상대방에게 압박감을 주고 자신의 주장을 더 명확하게 하며 상대의 의견을 더욱 주의 깊게 들을 수 있다. 상대가 자신의 주장을 끝내면 잠시 침묵을 유지함으로써 상대방의 긴장을 유도할 수 있고 이로 인해 협상에서 유리해질 수 있다. 이처럼 침묵은 상황을 통제하고 대화의 흐름을 자신에게 유리하게 만들 수 있는 효과적인 도구다. 적극적인 청취와 상황 이해 능력은 상황에 맞는 침묵을 가능하게 한다. 따라서 이러한 능력을 키우기 위해선 대화 중에 상대방의 말에 집중하고 그들의 입장을 이해하려 노력해야 한다.
이는 상황에 맞는 침묵을 통해 의사소통의 질을 높이고 더 매력적으로 소통할 수 있는 길을 열어줄 것이다. 세 번째, 어떤 말을 할 것인지가 아닌 듣는 대상에 주목한다. 사람들에게 매력있고 말 잘하는 사람으로 비춰지는 사람은 대화를 시작하기 전에 먼저 상대방의 관심사에 대해 생각한다. 이들은 결코 타인이 관심을 두지 않을 주제에 대해 이야기하지 않는다는 점에서 보통 사람들과는 다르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하기에 상대방의 흥미는 고려하지 않는다. 입만 열면 주목받는 사람들처럼 상대방의 흥미와 필요를 파악하여 대화를 이끈다면 더 깊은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다. 대화의 기술은 단지 적절한 말을 하는 것에 그치지 않는다. 듣는 사람의 마음과 생각을 어루만지고 그들이 진정으로 듣고 싶어하는 메시지를 전달하는 데 중심을 둔다. 이것이 바로 매력적이고 호감 가는 대화법의 핵심이다. 상대방을 이해하는 노력은 대화에서 가장 중요한 덕목 중 하나다. 대화를 나누는 상대방의 관심사, 기분, 상황 등을 고려하는 것은 대화의 질을 한층 높일 수 있는 방법이다. 상대방의 시선에서 사물을 바라보고 그들의 관점을 이해하려 노력할 때 비로소 진정한 의사소통이 이루어진다고 할 수 있다. 또한 상대방이 관심을 가질 만한 주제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는 대화를 더욱 흥미롭고 생동감 있게 만들 뿐만 아니라 상대방이 대화에 더 적극적으로 참여하게 하는 열쇠가 될 수 있다. 사람들은 자신의 관심사나 필요와 관련된 이야기에 더 귀를 기울인다. 따라서 상대방의 관심사를 미리 파악하고 그에 맞는 주제를 준비한다면 대화는 더욱 풍부하고 의미 있는 시간이 된다. 이처럼 매력적으로 말하고 싶다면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그들의 관심과 필요를 최우선에 두어라. 단순히 말을 잘하는 기술보다는 인간적인 공감과 이해를 바탕으로 하는 것이 더 매력 있는 소통 방법이다. 대화의 목적은 정보의 단순한 전달을 넘어서 서로의 마음과 생각을 교류하는 것에 있다. 누군가와 대화할 때 이러한 원칙을 기억한다면 인간관계에서 매력적인 사람이 될 수 있다. 네 번째, 적절한 질문을 사용해 대화를 이끈다. 유재석이 국민 엠씨로 불리는 이유 중 하나는 그의 대화법에 있다. 그는 상대방의 말을 세심하게 경청하고 그에 맞는 질문을 통해 대화를 자연스럽고 의미 있게 이끈다는 점에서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는다. 대화를 잘하는 사람들은 단지 연속된 질문을 던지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대화의 흐름을 적절하게 조율하며 상대방에게 생각할 시간을 충분히 주는 미묘한 기술을 가지고 있다. 이것은 상대방으로 하여금 자신이 존중받고 있다는 느낌을 줄 뿐만 아니라 대화에 더 깊이 몰입하게 만든다. 하지만 모든 질문이 대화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은 아니다. 상대방이 너무 많은 시간을 들여 생각해야 하거나 전혀 관련 없는 주제에 대한 질문은 오히려 대화의 흐름을 방해할 수 있다. 따라서 상대방이 쉽게 답할 수 있고 공감할 만한 주제에 대한 질문이 바람직하다. 이를 통해 대화는 더 원활하고 상호 간의 교류는 보다 풍부해진다. 대화를 이끄는 데 있어 질문의 중요성은 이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다. 적절한 질문은 상대방의 생각과 의견을 이끌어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 질문은 단순히 대답을 얻기 위한 수단이 아니라 상대방이 자신의 생각을 정리하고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 따라서 상대방에게 관심을 가지고 진심으로 그들의 이야기를 듣고자 한다면 질문은 대화의 질을 높이는 데 있어 중요한 도구가 된다. 유재석 씨처럼 대화를 잘 이끄는 사람들은 상대방이 관심을 가질 만한 주제에 대해 능숙하게 질문을 던지고 그들의 답변에 귀 기울이며 대화를 유도한다. 이는 상대방을 이해하고 공감하려는 노력에서 비롯된다. 대화의 흐름을 자연스럽게 만드는 것은 상대방의 이야기에 진심으로 관심을 가지고 그들이 가진 생각과 감정을 존중하는 것에서 시작된다. 결론적으로 대화를 잘 이끄는 것은 많은 연습과 노력이 필요한 기술이다. 그러나 상대방에 대한 진정한 관심과 공감, 그리고 적절한 질문을 통한 소통 능력은 누구나 발전시킬 수 있다. 이는 대화뿐만 아니라 인간관계 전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중요한 능력이다. 다섯 번째, 목소리 크기에 신경 써라. 조용하게 말하는 것은 때론 자신감 부재와 전달력이 약한 말투로 비춰질 수 있다. 사람들 사이에서 매력적으로 보이고 싶다면 목소리의 크기에 신경 쓰는 것이 중요하다. 약간 큰 소리로 말하면 보다 당당해 보이며 이는 긍정적인 인상을 줄 수 있다. 그러나 목소리의 크기가 지나치게 커지면 오히려 역효과를 낳을 수 있으므로 적절한 크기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렇다면 인간관계에서 원활한 의사소통을 위해 우리는 어떤 방법을 채택해야 할까? 가장 먼저 상황에 따라 목소리의 크기를 조절하는 법을 배워야 한다. 친밀감을 높일 때는 부드러우면서도 분명한 목소리로 이야기하고 단체에서 발언할 때는 넓은 공간을 커버할 수 있도록 약간 높은 톤으로 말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둘째, 말의 속도와 톤을 적절히 조절하는 기술도 중요하다. 빠르게 말하면 듣는 사람이 중요한 정보를 놓칠 수 있으며 너무 느리게 말하면 지루하다는 인상을 줄 수 있다. 셋째, 자신만의 목소리를 찾아야 한다. 사람마다 고유의 목소리가 있으며 그 목소리를 잘 활용하면 자신감 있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다. 목소리 크기뿐만 아니라 말투와 표현 방식에서도 개성을 드러내면 상대방과의 대화에서 긍정적인 인상을 남길 수 있다. 목소리는 단순한 소리를 넘어서 다른 사람에게 자신을 전달하는 중요한 수단이다. 따라서 목소리를 통해 보다 자신감 있고 매력적인 인상을 줄 수 있는 방법을 배워보는 것은 매우 의미 있는 일이다. 이를 위해 생활 속에서 다양한 상황에 맞게 목소리의 높낮이, 속도, 톤을 조절하는 연습을 해보는 것이 좋다. 상황에 맞는 목소리의 사용은 인간관계에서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뿐만 아니라 자신의 이미지 관리에도 중요한 역할을 한다. 이런 노력은 헛되지 않고 자신감 향상과 개인의 매력 증진에 크게 기여할 것이다. 여섯 번째, 상대방의 말을 끊지 마라. 대화에서 매력적인 사람이 되고 싶다면 상대방의 말을 끊는 습관을 없애라. 말을 끊는 태도가 대화에 능동적으로 참여하고 있음을 드러낸다고 생각한다면 절대 그렇지 않다. 다른 사람의 말을 끊는 태도가 극히 예의 없는 태도로 여겨진다는 사실을 차치한다 하더라도 이런 태도는 보이는 능력에도 극히 부정적으로 작용한다. 대화 중에는 상대방이 자신의 의견을 충분히 표현할 수 있도록 기다리는 인내심이 필요하다. 상대의 말을 끝까지 듣고 나서 자신의 의견을 정리해 말하면 더 생산적이고 의미 있는 대화가 이루어진다. 상대의 말을 끊는 습관이 있다면 대화 중 끝까지 경청하는 연습을 하며 점진적으로 습관을 고칠 수 있다. 말을 끊지 않고 경청하는 것은 타인에 대한 존중과 이해를 바탕으로 한다. 대화 중에는 상대방의 말에 귀 기울이고 상대의 의견을 존중하는 태도를 보여줘야 한다. 이를 통해 상대방과의 관계를 강화시키고 긍정적인 분위기를 조성할 수 있다. 상대의 말을 끊는 습관이 있다면 먼저 이러한 습관을 인식하고 고치려는 의지를 가져야 한다. 이를 위해 대화할 때는 상대방의 말이 끝날 때까지 기다렸다가 자신의 의견을 말하는 연습을 할 수 있다. 또한 대화 중에 상대방의 의견을 명확하게 이해하고자 노력하며 필요시 질문을 통해 상대의 의견을 더 깊이 탐색할 수 있다. 결국 상대방의 말을 끊지 않고 제대로 듣는 것은 좋은 대화를 위한 중요한 요소다. 일곱 번째, 같은 말을 되풀이하지 마라. 대화를 잘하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같은 말을 되풀이하는 버릇을 고쳐야 한다.
불필요한 반복은 말하는 사람을 무능해 보이고 답답한 사람으로 보이게 만든다. 말을 반복하는 것은 때론 상대방에게 자신의 의견이나 생각을 명확히 전달하고자 하는 의도에서 비롯되기도 한다. 하지만 상대방이 이미 듣고 이해했음에도 불구하고 같은 내용을 반복하면 오히려 대화의 흐름을 방해하고 소통을 어렵게 만들 수 있다. 대화 중 같은 말을 되풀이하지 않기 위해서는 몇 가지 방법을 시도해 볼 수 있다. 우선 자신이 전달하고자 하는 핵심 메시지를 분명히 하고 이를 상대방에게 명확하게 전달해야 한다. 또한 대화 중에는 상대방의 반응을 주의 깊게 관찰하며 상대방이 자신의 말을 이해했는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하다. 대화를 하면서 자신의 말을 되풀이하는 경우 대화의 전체적인 흐름을 인식하고 자신의 말을 되돌아보는 시간을 갖는 것도 좋다. 이때 무엇을 어떻게 말할지 미리 생각해보고 필요한 부분만 간결하게 전달하는 연습을 해보는 것이 효과적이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상대방의 입장에서 대화를 듣고 이해하려는 노력이다. 상대방이 자신의 말에 어떤 반응을 보이는지 주의 깊게 살펴보고 필요하다면 질문을 통해 상대방의 이해도를 파악하는 것이 좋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 불필요한 반복 없이 보다 효과적으로 자신의 생각을 전달할 수 있게 된다. 매력적으로 말하고 싶다면 대화 중 같은 말을 반복하지 않도록 의식적으로 노력하라. 입만 열면 주목받는 사람들의 말습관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오늘 함께 알아본 내용이 어떠셨나요? 말이라는 것은 사람의 매력을 한없이 끌어올리는 그런 요소인 것 같습니다. 물론 말을 아무렇게나 내뱉는다면 매력을 한없이 끌어내리기도 하죠. 그렇기에 말에 대한 지혜는 알아두면 결코 손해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알아본 이 지혜들이 우리 모두의 인간관계에 도움이 되는 지혜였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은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라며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 삶을 바꾸는 지혜입니다.